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수제자 베드로가 큰 소리를 칩니다. 예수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아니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잖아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안 버립니다. 여러분 가끔 그렇잖아요. 나는 하겠다, 할 수 있다, 나는 안 무너진다, 뭐 이런 강력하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붙들어줘야 되지 인간의 의지로는 설 사람이 없습니다. 믿습니까? 인간의 의지는 안 돼요. 다 내려놓고 하나님, 나는 할 수가 없으니 나를 잡아주세요 하고 마음을 비우고 있으면 죽었네 하고 하면 하나님께서 잡아주는데, 자기가 아는 거 가지고 주장하다가 보면 결국 나중에 가서는 실망해, 실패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며칠도 아니에요. 오늘 그랬죠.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런데 이 베드로는 긍정 안 해요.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나를 버리지 않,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죽을지언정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게 되니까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했다. 모두가 버릴지. 그러니까 제자들도 닮는 거죠. 여러분, 큰 소리 치는 사람 옆에 있으면 같이 큰 소리 치고요. 믿음 좋은 사람 옆에 있으면 믿음이 올라가요. 그러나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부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친구 잘 사귀세요. 믿습니까? 잘 친구 사귀, 잘 사귀어야 됩니다. 가룟 유다가 마리아를 옥합 깨는 여인을 괴롭혔을 때에요, 혼자 그런 게 아니에요. 가룟 유다가 그 주장을 하니까 제자들도 거기에 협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하는 사람은 그 사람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동요되는 거예요. 지금 뭐 데모하는 데 가보세요. 왜 나왔어? 몰라고 해. 그냥 친구가 나왔으니까 나왔고, 그런 사람 태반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도 여러분들은 바람에 여론에 휘둘리지 말고 주님을 바라봅시다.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자유라는 거죠. 자유. 신앙의 자유, 거처의 자유, 언론의 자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보면 그 자유를 뺏어요. 공산주의 같은 거는 자유를 뺏지 않습니까?
북한에 보면 평양 주민들이 다른 동네 가려고 그러면 출입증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자유를 뺏어요. 늘 감시하고 자유. 그래서 우리가 자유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건국의 정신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우리나라 미래가 있어요. 믿습니까? 그런 정신을 꽉 가운데 가지고. 그래서 지난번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건국전쟁을 보고 뭐 보는데 헷갈리는 게 좀 많다고는 말을 들었어요. 헷갈린다. 그래, 헷갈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이 영화가 나오기 전에 이미 한국의 역사는 다시 시작해야 된다. 건국에서 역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강복, 일본에서 해방, 강복이라고 하는 것을 세워가지고 역사 정리를 하다가 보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지우려고. 그래서 전문가 보고 한번 와서 한번 우리 성도들 좀 깨우쳐라. 우리 성도들은 다 뭐 하도 많이 들어서 잘 알잖아요. 우리 교회가 베들레헴처럼 초라하지만은 거기에서 예수님 태어나서 역사한 것처럼 대한민국을 세우는 일조를 하는 능력을 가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돼야 돼요. 여기에 오늘 성경에 보면 그러잖아요. 베드로가 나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실수를 하면서도 예수님 기도에 따라갔단 말이에요. 가룟 유다는 안 따라갔어요. 여러분, 기도하러 가는 모임, 기도하는 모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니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가 저기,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어라. 누구에게? 여덟 명에는 거기 앉아 있어라. 기도하고 올게. 그러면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너희는 나와 같이 조금 더 올라가자. 올라가서 그들에게 그럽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걸 보여줍니다. 삼십칠 절에 베드로가 세베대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 때 고민하고 슬퍼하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놓고 고민하고 슬퍼했다. 여러분, 고민하고 슬퍼했다. 내 마음에 매우 고민하고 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그럼 앉아있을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도 있지만은 예수님의 고민을 보며 특별히 기도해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도 있다.
교회에서도 앞섰다고 하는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특별히 기도해야 될 사람도 있어요. 이게 오늘날 같으면 당회원도 될 수 있고 교구장도 될 수 있고 우리 교역자도 될 수 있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예수님은 자기의 약한 부분을 보였어요. 여러분, 약한 부분 잘 보이고 싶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기의 약한 부분을, 자기의 육성을 보이고 자기의 아파하는 그 부분들을 보였어요. 정말 깊은 얘기할 만한 사람이 예수님께는 세 명의 제자들이에요.